유하 반갑습니다. 오늘은 8월 30일 하이퍼버닝 마지막 날인데 오랜만에 우리 함장님 접속을 해봤습니다. 그래도 마지막 날이니까 좀 접속을 해서 이것저것 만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직 못 쓴 게 있는데 여기 보면 유잠이 두 개가 있고 장큐도 있고 뭐 스타포스 강화권도 있는데 이거를 아까 보니까 여기에 안 썼더라고요. 여기서 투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력이 나왔고요. 아! 펫이! 그럴 줄 알고 제가 <laughs> 엔키의 선물 상자 일단 펫 좀 <laughs> 하나 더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옛날에 끈기의 숲 되게 많이 해가지고 좀 치거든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자. 제가 끈기의 숲 좀 합니다. 그리고 그때 며칠 전 방송에서 제가 슈미 하는 것도 보여드렸죠. 그때 보신 분들 다 인정하셨어. 이거 끈기의 숲 2단계까지만 하면 되거든요. 또 옛날 얘기를 해드리자면 끈기의 숲은 1, 2단계를 옛날 빅뱅 전에 깨면 나사를 줬습니다. 옛날에는 아이템 같은 걸 직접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나사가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3, 4단계를 깨면 35제 장갑을 줬습니다. 자, 1단계 다 깼죠? <laughs> 자, 컷! 그러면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슈미도 보여드릴게요. 제 주특기는 슈미 2단계인데 그냥 3단계를 보여드릴게요. 뭐 후딱하고 캡틴 진행하면 됩니다. 여기가 약간 억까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막 올라가세요. 그냥 이렇게. <laughs> 억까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그냥 막 올라가세요. 억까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그냥 막 올라가세요. 자, 여기 레이저. 다음 어디까지 갈지 다 파악을 하고 무조건 엎드리세요. 그냥. 네. 그리고 여기서 사다리 타고 한 번에 올라가야 됩니다. 중간에 멈추지 말고. 자, 이제 스티지는 없는데 <laughs> 이거는 그냥 숨 쉬지 말고 바로바로 해야 돼. 돌아가는 것도 빡쳐. 맞아, 내 말이. 그냥 떨어지면 바로 텔레포트 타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느려가지고 돌아가는 것도 오래 걸려. <laughs> 초비! 아, 채널 옮겨지네? 이런 개꿀티비. <laughs> 네, 이건 보물상자 없고. 네. 뭐 주냐? 금의 원석 한 개. <laughs> 가버렸. 자, 그리고 커닝시티의 힙한 노래를 들으면서 장큐를 돌려봅시다. 공 두 줄 50개로 노릴 수 있나? 이거 쓰자. <laughs> 이건 괜찮죠? 네. 그러면 유잠이 하나 남았는데, 아, 무기에 쓰면 되는구나. 유잠은 랩재가 없잖아. 공 한 줄만요.
보공 30%에 06%. 이거 그냥 쓰죠? 잠깐만. 얘 물약 안 먹어요? 아. 근데 진짜 이게 운영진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벤트로 주는 펫은 그냥 물약 좀 먹게 해주면 안 됩니까? <laughs> 진짜. 얘도 안 먹네. 와, 진짜. <laughs> 더러워서 산다 진짜. 그래서 이제 뭐 하냐고요? 일단 레벨업 좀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로 보냐. 자, 돌아온 함장님 레벨업 시켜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했었잖아. 자, 230 찍고요. <laughs> 2412. 모라스까지 받은 걸로 <laughs> 그냥 만족을 하고, 주스탯이 1.2가 됐는데 코강을 제가 어느정도 좀 만져놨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Bomber headshot dignity, dignity, bomber crew. 코강이 개극혐이에요 캡틴이 진짜. 근데 이것 때문에 안 한다 이거는 좀 제가 반대를 하는 편이고, 그리고 슬롯 강화, 맞아, 슬롯 강화도 해야 되지. 그러면 헤드샷이 풀강이 안 됐죠. 팩 안 됐으니까 헤드샷 쪽에 여기에 강화를 때리자. 자, 이러면 헤드샷이 58이니까 엄청 세죠 이제? 이거 그러면 1업만 시킬까요? 그래서 좀 사냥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사실 저도 몰라서 잘. 이거 근데 이거 포스가 되나? 420. 자, 그러면 이게 아르카나로 <laughs> 아, 식량 창고 안 했다고요? 일단 해보죠. 그러면 네. 이거 근데 경험치 <laughs> 진짜 오르긴 할라나 모르겠네. 가자. 어? 잘 오르는데? 뭐야, 엄청 잘 오르잖아. 아, 훨씬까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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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5, 6번. 오케이, 다이스까지. <laughs> 큰일 날 뻔했네. 모씨 투수의 말을 들으라고. 아, 제가 너무 얕잡았습니다. 이거 약간 200 전 애들 키울 때만 써가지고 그냥 별로일 줄 알았어요. 합장티콘을 받아주십시오. 이거 1업 하려면 얼마나 걸리지? 뭐야, 자리가 있다. 이러면 빼도 박도 못하고 <laughs> 사냥을 해야 되는데. <laughs> 노가리나 쪽 할까요? 자, 왜냐면 제가 캡틴을 원래 좋아해가지고 캡틴 사냥 좀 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좁은 맵은 괜찮거든요. 날먹이 가능한데 굳이 하자면 여기에다가도 설치기를 설치하고 반대쪽에다가 에루다 fountain까지 해서 미친 설치기 타임을 할 수는 있겠는데, 캡틴이 근데 사냥이 괜찮긴 한데 퍼실레이드가 너무 느려가지고 그게 좀 그렇긴 해요. 이게 사냥기인데 설치기도 여러 개라서 근데 마리수 자체는 잘 먹을 것 같습니다. 민규님 여기 계실 거죠? <laughs> 민규님 여기 계실 거죠? 잠깐만요. 이것도 경험치 주나? 경험치 얼마 주지? 이거 다 했으면 경험치가 22%. 오! 이러고 오란토란까지 괜찮은데? 자, 이제 사냥을 해봅시다. 캬! 유니온은 경험치죠.
아씨. 죄송합니다. 캡틴 사냥 괜찮습니다. 근데 좀 신경 써야 될 게 좀 있어가지고 마리수 자체는 되게 잘 먹을 것 같아요. 사냥이 편하다고는 못하겠습니다. 나 지금까지 다이스 안 쓰고 있었네. 아, 진짜 숨쉬도시 사냥약호하는 모아요. <laughs> 다이스 펫 자동화 버프 기원. 오, 나이스 룸폴로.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설마 자리가 초비상. 어? 자리가 있네? 근데 여러분 이 정도 보여드렸으면 뭔가 다 보여줘. <laughs> 아, 이렇게 했는데 50%밖에 안 올랐더라. 아, 금단에 그거를 해야 되나? 이거 룬만 끝나고 몸파하러 가볼게요. 그러면 완화되어도 레벨업 은근 오래 걸리네. 근데 이걸 제가 몰아서 하려니까 그러는 거지, 사실 1퀘만 하고 끄고 막 그러면 되게 잘 오릅니다. 요즘은 그래도 레벨이 233이면 안 오를 때가 되긴 했어요. 다들 알고 계시죠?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거 풀공속입니다. 이거 공속 7단계 아니고요. 풀공속입니다. 88%에서 뭐야, 한 판에 3%나 오르잖아. 당장 당장 끝내. 저는 사냥을 좋아하긴 하지만 일리움 사냥만 좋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쉽지 않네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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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캬. 자, 236을 찍었고, 솔직히 에스페라 갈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근데 뭔가 심볼까지는 받고 싶었습니다. 네, 괜히 한다고 했네. <laughs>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끼고 bind 껴야 되잖아, 얘. 어? 나 카르마 스타포스 이거 어디다 쓰지? 상남자 특. <laughs> 캬. <laughs> 십상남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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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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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가자! 재사용 있어가지고 가끔가다 헤드샷 터지지 않을까요? 아, 에이밍 안 써서 잠깐만. 나아진 게 하나도 없구만. 네. <laughs> 이제부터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 사용하지 않은 SP가 있습니다, 이거. 어! 진짜 미친. 해도 컷이고, 네. 자, 이제부터 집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재사용 나이스? 아래를 누르고 퍼실레이드를 쓰면 슈퍼 스탠스죠? 아래를 누르고 퍼실레이드를 쓰면 슈퍼 스탠스죠? 아래를 누르고 퍼실레이드를 누르면 super stance, super stance, super stance, 몰라! 위로 가서 윙즈!
아래를 누르면서 슈퍼 퍼실레이드. 자, 그리고 headshot 갈기고 headshot, headshot. 재사용 3번 연속. 오, 4번 연속. Nice. <laughs> 야, 재사용 캡틴 개맛있는데? Headshot, 재사용, 재사용 한 번 더. Nice. 뭐야, 이거 15%가 이렇게 잘 터져? 이거 농장까지 합치면 19% 정도 될 거예요 아마. Seedling, Headshot, Death Trigger, Deadeye, Headshot 날리고. 뭐야, 나 체력이 없는데 Unerring Nectar 쓰고 체력 채우고 headshot, headshot 재사용 터졌고 headshot 재사용 터졌고 재사용 터졌고 재사용 터졌고. Nice! 점프를 하고 headshot. 뭐야, 왜 이렇게 세? <laughs> 아니 너무 세졌는데? 지금 사실상 spec up을 별로 안 했거든요? 해도하고 와온만 다시 받고 이지루시드 가보자. 이거 스펙이 너무 낮은데? 1.4는 좀 <laughs> 포뻥도 안되고, 아 이거 이지루시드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가엔스를 갑시다, 가엔스를. 그리고 또 예상을 하건데 캡틴이 가엔스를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설치기가 많아서. 가자. Summon Crew, Battleship 2대, Continue Aiming, Siege Bomber, Unerring Nectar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간다! 일단 지금은 이거 그로기가 아니니까 일단 최대한 때리고. 이거 되겠는데? 되는 거 아닌가? 30분 내내 때리지 뭐. 그 와중에 Seedling 안 썼네. Legend. Headshot, headshot 재사용, 재사용 한 번 더 터졌고요. 오케이. 재사용 너무 맛있는데? 자, 이제 그로기. 자, 파란불 막았으니까 이거 집중해야 된다. 한 번이라도 놓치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 크로 미리 소환하고 가자! 후! 왜 브금이 안 들리냐 근데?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 아니 이거 음악에 맞춰서 그거 그로기를 준비해야 되는데 얼마나 쌓였는지 감이 안 오잖아. 내가 브금이라도 틀어야겠다. <laughs> 와, 가엔슬 개쎄 보인다. <laughs> Headshot. 오, 금. 잠깐, 잠깐, 잠깐. 아, 이거 같은 방향으로 오지. 여기다. 오케이. 아우, 촐싹대 브금 진짜. <laughs> 가자.
헤드샷 이 새끼야. 와, 씨, 몇 분을 때린 거야. <laughs> 심지어 중간에 도핑이 풀려가지고, 예. <laughs> 가엔슬 해방캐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27분을 때렸네요. <laughs> 이 상태로 데미안 가도 되지 않을까? 아, 데미안 그냥 그만하자. 아, 그냥 뭐 가볍게 루타비스만 돌겠습니다.
Nope.
안 했었구나. <laughs> 캬. 헤드샷 한 방에 체력이. <laughs> 헤드샷 보세요. 와우. 아, 그냥 너무 센 거구나 지금 그냥. 오케이. 아, 이거 그냥 포스만 됐으면 루시드가 더 편할 수도 있겠다. 아, 근데 루시드 2페 때문에 안 될 수도 있겠다. 루시드 2페 캡틴 약간 좀 극혐일 것 같은데? 님 보공 방문은 이지 루시드 20분 패는 나보다 높은데. 근데 이게 아케인 포스가 너무 모질라서, 예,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한번 가보기나 할까 그러면? 아, 근데 그렇게 많이 까이진 않았는데? 근데? 가엔슬은 나 어떻게 잡았어 대체? <laughs> 이지루시드랑 가엔슬이랑 비슷하잖아. 악으로 깡으로 잡았네 진짜. 아니, 한 줄도 못 가서 나비를 못 불어. 잠깐만. <laughs> 초비 <laughs> 가자 노틸러스 어설트. 데드아이 너무 빨리 썼네. 튀어. 자, 오늘 모아재 함장 레벨 236까지 찍었고 하이퍼버닝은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 260을 찍을 생각이 없었고 코강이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하게 돼 있습니다. 캡틴 코강 어렵기로 유명한데 코잼을 하도 많이 뿌리고 지원도 많이 해주셔서 이 정도로 했고 가엔스를 잡았습니다. 1.5로요. <laughs> 사실 이걸로도 상당히 만족하고 캡틴 너무 재밌는 캐릭 같고 좀 익숙해지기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그렇지 상당히 매력 있는 직업이고 평딜 캐릭터라서 제가 또 애정이 가는 캐릭터입니다. 가끔 주간보스 돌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로 약호를 좀 해봤는데 네, 좀 속상하네요. 이제 캡틴 <laughs> 하이퍼버닝 육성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총총.